감사와 회개와 수많은 시편의 찬양들은 주님의 신실하시고 놀라운 역사를 알려주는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시편들은 종종 구원의 시편, 역사 시편이라 불리어집니다. 역사 시편의 특별한 매력은 현재 우리의 삶을 하나님 백성의 역사의 일부로 보게 함으로 과거의 경험을 통해 우리 자신의 삶의 경험과 연결하여 감사와 회개의 찬양을 하도록 우리 모두를 도와줍니다. 창조부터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전해진 경험을 우리 모두 마음에 새기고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어지는 사탄과의 대쟁투 가운데서 생활하시는 모든 성도 여러분, 각자 삶의 터전에서 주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잘 감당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